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는 절대 휴거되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준비돼야 돼요. 준비된다는 것은요, 지혜를 주셔야 준비가 돼요. 성령님이 알려줍니다. 성령님과 친밀해야 됩니다. 성령님과 하나 되어야 돼요. 그래야 올라갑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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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여, 주여. 마라나타. 고린도전서 16장 22절 마라나타 신앙. 마라나타 고린도전서 16장 22절. 할렐루야. 레하 샤하 마체 쿠카자 안데티게데라메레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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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부활을 믿는다는 얘기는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얘기예요. 깨달을지어다. 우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면 하나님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으면요, 자기를 정결케 하고 거룩하게 해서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휴거자로 주님이 너는 휴거자다. 그 사람이 복받은 자예요. 그 사람이 복받은 자예요. 다른 게 뭐가 부러운데, 뭐가 어떤 게 부러운데? 시집가고 장가 잘 가고 그런 게 부러운가? 주님 신부로 택함 받아서 올라가는 게 최고예요. 주님 신부 될지어다. 마테이 크라델라 발라비다라 블라드가리아 루타드가리알라드 말라시타 앤드 멜레도 콜칼라디아 디카스트 가샤트타 알델레세드 앤드 멜레케노 말라티토 가겔라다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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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감사합니다. 아무튼 미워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죄 문제 철저히 해결해야 돼요. 죄 문제 철저히 해결하고 항상 재림신앙으로 무장하고 주님 기다리고 기도하고 주님께 매달려서 주여 나는 올라가고 싶습니다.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아멘.
그냥 주님한테 매달려야 돼요.
아멘.
어떻게 준비할지 나는 몰라요. 주님 준비시켜 주세요.
아멘.
주여, 주여, 주여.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정신, 정신, 정신 차립시다. 정신 차리자. 주여, 휴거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확신을 더 주시옵고요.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죄를 멀리하라. 악을 멀리하라. 악을 완전히 끊어라. 악에서 떠나라. 환경을 정리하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마귀로 틈을 주지 말라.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주님 기다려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에 격려하라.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어야 돼요. 들포도 맺으면 안 됩니다. 돌감람나무 맺으면 안 돼요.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가? 메타버스 세상 주님하고 담판져야 돼요. 정말 나 준비됐습니까? 주님 저 준비됐습니까? 주여, 내 가족 책임지실 거죠? 계속 기도해야 돼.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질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합니다. 나는 즐거워합니다.
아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합니다.
아멘.
주는 나의 힘이시라.
아멘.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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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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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마음에 정함이 없는 자들이 수두룩합니다.
신실하지 못한 자들이 수두룩합니다. 말로만 합니다. 양은 냄비처럼 뜨거웠다가 식었다가 변덕이 죽을 듯하고요. 절제가 안 되고요. 그런 자들은 휴거되기를 꿈도 꾸지 마라. 철저히 죽어야 돼요. 자기 죽어야 돼. 자아가 죽어야 돼요. 자아가 죽는 것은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자기 부인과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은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은 내 힘으로 절대 안 됩니다. 주님이 하셔야 돼요. 주님이 하셔야 돼. 주님이 하셔야 돼. 어떤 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내가 죽는 것은요, 주님이 하셔야 돼. 주님이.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정욕이 죽습니다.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세상 욕심 다 버리는 건 내 힘으로 안 돼요. 아무리 해봐 되나. 죄를 끊는 건 내 힘으로 안 돼. 주님이 끊어주셔야 됩니다. 그걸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나를 사랑하면 죄를 끊어주셔요. 죄를 끊어주셔요. 용서가 됩니다. 죄가 끊어지게 됩니다. 기도가 돼요. 회개되고 용서되고 말씀 보이고요. 말씀 들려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하고 단판지셔야 돼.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내 힘으로 하는 거야. 내 노력으로. 그러면 번아웃 됩니다. 주님이 하셔야 돼요. 나를 드려야 돼. 우리가 알리는 주님 영접을 나를 온전히 드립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맡겨드립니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저를 주여 맡겨드립니다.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계속 주님께 드립니다. 맡깁니다. 주여, 주님과 동행합니다. 연합합니다. 동행합니다. 우리 힘으로 죄를 이길 수도 없고요. 죄가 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지혜 주시고요. 힘을 주시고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제지게 좀 말랍니다. 허리에 띠를 띠는 것도요. 주님이 띠를 띄워주셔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등불 켜고 서 있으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깨어기도하라. 깨어기도하라. 마귀가 도적질합니다. 깨어있는다는 얘기, 서 있는다는 얘기는요, 철저하게 완전 무장하고요, 경계를 투철히 하는 거예요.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틈타지 못하게 마음 상태, 마음 무장, 철저히 무장하라. 무장하라. 약해지면은요, 마귀 들어갑니다. 약해지면요, 낙하되겠는데 되라. 주여 감사합니다. 라라디다마라보케라바라루타가샤 아우사라네테켄델레투아타라 레더레 데르베라로자 둘레디 트르니카디 둘레니카티 아디다사타라카니알랄라 투어스타 알렐레베레 로엘바라리카리알라 카르나카티 사투에트라날 드라레이로 에레멜 드레베데데 카디아드라키아델 리세츠트렌라카다. 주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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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 기다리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돼야 돼요. 그렇게 돼야 돼. 성령 충만하고 성령하고 성령님과 친밀하게 지내고요. 정결하게 깨끗하게. 신부는요 정결이 있어야 돼요. 세상도 사랑하고 세상에 미련을 가진 자는 미련한 자, 이 미련한 자야, 이 미련한 처녀야. 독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네가 눈물 한 방울 안 나면서 저희를 돌아보셔야 돼요. 눈물 한 방울 안 나는 인간이 냉랭한 마음으로 주님 맞이하겠다고 양심 확 맞은 거야. 주님 앞에 아주 간절히 엎드려서 주여 주여 은혜 입기 원합니다. 은혜 입기 원합니다. 더 큰 은혜 입기 원합니다. 더 큰 은혜 입기 원합니다. 은혜 입기 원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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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머릿속에 휴거만 생각나야 돼요. 휴거만. 머릿속에 주님 다시 오시고 언제 오시나, 나는 준비되었나. 그거 말고 중요한 게 없어요. 나가 정결케 되었나. 주님 오시는 거 오매불만 기다리는 걸로는 안 됩니다. 나를 정결케 하고요, 돌아보고요, 정비하고요, 점검하고요. 그래서 기름이 꽉 차 있어야 돼요. 꽉 차 있어야 돼요. 항상 풀로 주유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기다리면 어리석은 여자야. 준비는 하나도 안 되는데 네가 여전히 죄에 매여 있는데, 세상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데 뭘 기다려? 완다 히카라마티 두월산 아나가 야라바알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세상에 미쳐있고 정치에 미쳐있어도 못 갑니다. 이거 어떤 자는 정치에 미쳐있어. 머릿속에 그냥 하나님은 없고. 아유, 니 코가 석자다. 니 코가 석자야 이 녀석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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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먼저 내가 준비돼야 됩니다. 내가 준비돼야 돼요. 내가 준비돼야 돼. 내가 준비돼야 돼. 내가 주여, 나는 바른 자입니까? 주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나는 정직한 자입니까? 계속 점검하고 계속 점검해야 돼요. 계속 주님께 여쭤봐야 돼. 주님이 알려줍니다. 찔림을 주고요, 알려줘요. 그냥 대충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름 준비는 내가 하는 거 아니야. 힘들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해주셔요. 주님이 기름 주셔요. 신랑이 준비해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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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신랑이 혼숙감이 있고요. 신부가 혼숙감이 있어요. 성령의 열매 준비해야 돼요. 성령의 열매, 신랑을 향한 성령의 열매. 성령님이 세마포도 준비해 주시고요. 성령님이 단장해 줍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될 때 왕을 만나기 전에 환관이 그를 준비시켰듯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성령님이 준비시켜줍니다. 자기 혼자 되는 게 아니야.
아멘, 아멘,
자기 혼자 준비하면 얼굴 떡칠을 합니다. 주님 못 만나요. 성령님이 단장시켜줘야 돼.
아멘, 아멘,
성령의 거울로 성령님이 세마포 준비해 주시고요.
아멘.
주여, 등잔의 기름 가득 준비하는 자들처럼. 감사, 감사.
주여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계속 주님께 두드리고 찾고요, 구하고요. 뭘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뭘 두드리는지, 도대체 뭘 찾는지. 주님께 구하라. 세마포 구하라. 세마포. 세마포 구하고, 등잔에 기름 구하고, 정결한 마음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지혜가 있어야 신랑 맞이할 수 있어요. 계속 주님 옆에 기다려야 돼. 기다리는 자 준비하고, 등잔 들고 있는 자, 주여 기름 채워주세요. 기름은 주님이 채워줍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주님 채워주세요. 주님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깨워주소서. 우리가 깨어있는 거 못합니다. 주님이 깨워주십니다. 주님이 깨워줘요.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스스로 깨어있을 수도 없어요. 기도합니다. 깨어있게 해주세요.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름 준비시켜주세요. 칭찬받게 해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계속 구해야 돼. 두드려라 열릴 것이요. 지혜문이 열린다. 문이 열립니다. 기름 문이 열립니다. 세마포 문이 열립니다. 좁은 문이 열립니다. 문을 두들기셔야 돼요. 계속 좁은 문 두들기는 거예요. 천국문이요. 천국문, 휴거문 계속 두들리자. 열린다 이거야. 열려. 세게 두들겨요. 두들겨야 돼. 두들겨. 열린다. 열리네. 열려지네. 주여, 우리 천국 낙동강 오리알 되면 안 돼요. 주여, 나는 부족합니다. 보잘것없습니다. 주님이 해주셔야 돼요. 주님이 나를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계속 주님께 눈도장 찍고, 주여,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내 가족 기억하소서. 은혜 입기 원합니다. 은혜 주세요. 은혜 주세요. 감사합니다. 꽉 잡아 그냥. 놓치면 끝나는 거야. 놓치면 끝나는 거야. 마귀는 포기시키려고 눈이 벌겋습니다. 마귀로부터 우리 지켜주는 것도 주님이 하고, 자기 부인도 주님이 지켜주고요. 자기 십자가 지는 것도 주님이 해주는 거야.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깨달아집니다. 정신 차립니다. 주님.
부활에 목숨 걸어야 돼요. 예수님 부활, 나 부활, 재림은요 내가 부활합니다. 이제 우리가 부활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는 게 나와 무슨 상관이야? 내가 부활해야지. 나도 같이 부활해야 돼요. 예수님은 소망입니다. 예수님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깊이 생각하라. 우리에게 소망 주셨어요. 내가 너도 부활시켜 주리라.
아멘.
순종의 아들 딸이 되어라.
아멘.
순종의 아들 딸이 되어라.
아멘.
나를 위해 살면 안 돼요. 주님을 위해 살고요. 주님께서 일하셔야 돼요. 주님이 일하셔야 돼요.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이 일하시고 내 영으로 섬겨야 되고 영과 진리로 섬겨야 됩니다. 영으로 받아야 됩니다. 절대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고 두드리고 받고 누리고. 오늘 드디어 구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구하지 않는 건 죄야. 주님께 지혜달라고 구해야 돼요. 구하지 않는 것은 게으른 거 악한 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요 계속 구합니다. 지혜 주세요. 지혜 주세요. 주여 어리석습니다. 나는요. 기억력 주시고요. 주여 마음판에 새겨주세요. 계속 기도해야 돼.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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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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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내일이면 50차 21회. 내일 밤에는 끝이야. 또 50차도 끝나요. 이제 51차로 넘어갑니다. 주님 오실 날이 계속 가까워집니다. 점점 더 가까워진다. 신난다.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우리 상상 초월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간절히 사모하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아멘.
그렇지 않으면 가짜다.
아멘.
간절함을 주옵소서.
아멘.
간절함을 주옵소서.
아멘.
간절함과 애통함과 열망과 열정과 주여 그리고 목마름을 주시고 애통함을 주옵소서.
아멘.
주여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는 자 되어라.
주님 말씀합니다. 죄에 초점 맞추지 말고 주님께 맞추라.
아멘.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라.
아멘.
그럼 죄는 끊어집니다.
아멘.
음란에 초점 맞추면 답이 안 나와요. 주님께 맞춰. 주여, 주여. 더러운 것은 초점 맞추면 안 돼. 그것과 싸울 이유가 없어. 진흙탕됩니다. 그냥 무시해버려. 물리쳐라. 쫓아내라. 주님께 초점 맞추고 거룩함에 맞춰야 돼요.
아멘.
거룩함에. 죄와 싸우지 말고 죄를 멀리하면 됩니다. 죄를 멀리할지어다. 멀리할지어다. 죄를 멀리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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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우리를 데려가지 않으시면요, 우리 이 생에서 더욱 불쌍한 자예요. 주여 데려가소서. 기억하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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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내가 마치 덕하게 도왔다 쏘도. 내가 그리스도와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함을 알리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하노라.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런 상태가 아니면요, 그 사람 정신상태 문제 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런 마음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이 바른 길을 가고 있어요. 좁은 문 가고 있습니다. 계속 두드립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빚 좀 갚아주세요. 그런 게 아니고, 어리석은 자야, 두들기야. 좁은 문, 구원의 문, 좁은 문, 휴거문, 휴거문 두드려라. 휴거문 두드려. 그게 살 길이야. 주님께 죽기 살기로. 가족 구원의 문.
나머지 문은 다 열립니다. 나머지 문은 다 열려. 엉뚱한 문 두드리지 말고 넓은 문 두들기다가 열리면 지옥 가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돼. 좁은 문 두드리셔요. 거기서 문은 좁은 문이고 아버지 마음 문이고요. 휴거문이고요. 산순귀의 문입니다. 그 문을 두들기셔요. 그게 생명의 문이고요. 그게 많은 사람은 어리석게 사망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 문 열리면 너는 사망의 문이야. 그게 뭣도 모르고 두드려. 주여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두드립니다. 열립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우리 주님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재림 신앙으로 타오르기를 소망합니다. 오매불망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 저희여 사도 바울처럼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신앙, 저희여 그것이 바람직한 상태입니다. 그게 아니면은 자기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지 타오르는 것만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오늘 꿀잠 주무시고요. 이제 신나는 주말이 옵니다. 주님과 신나는 주말 감사합니다. 자, 내일 새벽 기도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셨어요. 오늘 고된 하루였는데 주님이 함께 하셔서 거뜬히 이겼습니다. 오늘 꿀잠 주무세요. 자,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자, 1분 후에 생방송 마칩니다. 오늘 밤에라도 오시면요, 우리 꼭 데려가셔요.
아멘.
절대 부정적인 말하지 말고 믿으라.
아멘.
침노하라. 쟁취하라.
아멘.
네 것이다.
아멘.
담대하라.
아멘.
물러서지 마라.
아멘.
.